그랬던 것 같긴 한데. 과도한
안녕하세요.
그런 거 좋지 않아. 아니, 맞추던가 그러면. <laughs> 뭐 하는 거야 이씨. 아유 진짜. 상태 어때? 3렙 찍자마자 갈 테니까 기다리라고. 아이고 잘 가라. 티모는 찢어 죽여야 제맛이지. 역시 티모는. 아유 귀엽다. 아이고 귀여워. 기다려라. 티모 찢으러 간다 또. 기다려라. 간다. 간다고 하면은 꼭 죽더라. 아유, 이럴 줄 알고 내가 박스에 비비고 있었지. 티모 죽이러 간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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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 가라. <laughs> 망창이. 아이고, 쪽으로 가시면. 아, 맛있고. 이쯤에서
넌 못 지나간다.
롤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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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 맞다. 아, 이쪽으로 안 오네. 어, 뭐야, 이거 개꿀이잖아. 네 번! 아! <laughs> 아니, 아이고 내 눈, 아이고 아이고 내 눈, 눈 감아. 아, 또 밑으로 갔어. 아, top으로 좀 와라. 아니, 아, 티모 야. 아, top에 있었으면은 내가 곱게 죽이는데 사서 고생을 할까. 아, 얘부터 조져야겠다. 가라. 음미하면서 죽여. <laughs> 음미해, 음미해. 충분히 음미해. 솔방울탄. 아이고, 난 살았구나. 아니다, 넌 죽었다. <laughs> 희망검은. 그러게 평화롭게 top에 와가지고 죽어주면 얼마나 좋아.
아니, 그거 넘기시면 <laughs> 너가 죽인 거야, 이 파이크 이 녀석아. 어이구, 아프겠는데. 티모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 <laughs> 티모 거기 있는 거 내가 다 안다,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기분이 좀 싸한데? 그래, 이럴 것 같더라. <laughs>
어? 이런 씨.
딴따라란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네.
아씨. 성선이. 저는 당신만 보입니다. 당신만 보여요. 아, 뭐야, 진짜였네? 아유, 멍청이. 아유, 멍청이, 멍청이. 뭐야? 야, 어디서 죽었어? 어디서 죽었어? 아, 또 사라졌네, 이거. 어휴, 어휴. <laughs> 박스를 지었어야지. <laughs> 아홉 번. 오! 오! 근데 맞아보실? 또! <laughs>
심상치 않은데?
이래. 오! 동. <laughs> 빠지면서, 빠지면서. 한 대 맞아보실? 톡! <laughs> 한 대 톡! <laughs> 단검 던질 때마다 한 명씩 사라져. <laughs> 죽을 거 알고 들어갔다. <laughs> 저게 되네. 개꿀잼이야 이거. 잠깐만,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거.
짜잔.
오케이, 먹었어. 잠깐만, 님들 박스 데미지 보실? <laughs> 300씩 박힘.
맛있다.
<laughs> 정글몹 한정이긴 한데.
오! 오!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뭐야? 이게 단검인가? 이게 단검인가? 이게 무슨 일이야? 오, <laughs> 오, 이게 뭔 일이야? 아, 이 박스가 어디까지 있는 거야? 나이스, 뭐야? 어떻게 살렸어, 이거. 바론고 1000 넘기겠는데. 현재 박스 지속시간 89초. 단검이 크리 터지면은 1078. 야, 강타보다 더 센데? 아니, 잠깐만! <laughs> 아니, 잠깐만! 이게 뭐야? 아니, 강타보다 더 세. 1500 뭐야? 아, 이대로 끝나나? 뭔가 아쉬운데. 아, 뭐해, 이 사람아. 어, 잠깐만! 아, 죄송해요. 착하게 살게요.
<laughs> Yeah, boy.
뭐야? <laughs> 아, 저 리플레이 한번 보고 싶다. 박스 하나 밟고 죽은 건가?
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
1200. 오. 예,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포바.